네, 더나인칼라는 2000년부터 황칠과 옻칠을 전문적으로 연구해서 이를 사업화하기 위해서 2009년에 창업한 연구개발 전문 회사입니다. 2000년 6월에 국방과학연구소를 퇴직하고 한밭대학교로 옮겼는데, 그 황칠이 하얀 나무 수액이 나오는데 그를 기물에 칠하면 황금색이 나타난다 라는 이야기가 궁금해서 쫓아갔는데, 근데 황칠을 연구하게 된 계기였는데 그것이 너무 귀하고 가격도 고가이고 해서 산업화하기가 힘들 것 같아서 그럼 옻칠로 황칠처럼 황금색을 낼 수 없을까 해서 옻칠을 전문적으로 연구하게 된 계기가 됐고요. 두 가지 천연 도료를 연구하면 미래적으로 산업 발전에 크게 기여하겠다 싶어서 연구를 계속해 왔습니다. 전통 옻칠은 굉장히 많은 기능성을 가지고 있는데, 옻칠은 나무에 상처를 내면 그 옻나무가 자기 상처를 치유하기 위해서 분비되는 하얀 유백색 액체인데요. 이것들 채취해서 기물에 바르면 암주황색 검게 변하면서 도막을 형성하는데, 옻칠의 성분들은 주성분이 우루시올이라는 기능성을 가진 그런 물질이고요. 산화효소 락카제, 탄수화물, 그 다음에 당단백질, 물, 이런 조성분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보통 우루시올과 락카제가 도료로서 사용될 수 있는 그런 주성분이죠. 천연 옻칠은 강한 접착력과 화학도료로서 따라서는 아주 풍부하고 부드러운 광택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마찰에 강하고 충격에 강하고 열에 강하고 물에 강합니다. 그리고 내부식, 절연성 등 다양한 어떤 기능을 가지고 있으며, 특히 항균, 내곰팡이, 방충성들을 가지고 있어서 도료로서는 흠잡을 데 없는 그런 완벽한 기능성을 가지고 있는 도료인데, 이렇게 탁월한 도료임에도 불구하고 천연 옻칠은 여러 가지 이제 다루기 까다로운 단점들이 있는데, 우선 전통 옻칠은 옻칠장을 만들어서 그 안에서 그 온도와 습도를 맞춰줘야 건조가 되잖아요. 그러면 한옥이나 목조 건축물이나 다양한 어떤 빌딩의 외부에는 사용할 수가 없고, 또 덩치가 큰 가구나 그런 것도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산업화시키기 위해서는 이러한 천연 옻칠의 건조 방식을 개선해서 다른 일반 도료처럼 실온에서 건조될 수 있는 그런 조건을 찾아낸 거죠. 그 다음에 옻칠은 암조합색을 해서 그 검은색 계열이죠. 그래서 그 칼라를 심하게 왜곡되는 그런 현상들을 가지고 있어서 이런 옻칠의 단점을 개선하고 장점을 살려서 누구나 쉽게 쓸 수 있는 그런 옻칠을 만들고자 순수한 옻칠과 브랜딩한 옻칠 등 다양한 20여 가지 옻칠을 개발하였습니다. 그동안 전통 옻칠은 국가에서 관장하면서 군사 무기에 많이 역사적으로 치러왔습니다. 현대 와서는 옻칠화, 또 곰팡이가 안 나기 때문에 도마라든가 또 다양한 어떤 생활용품들에 많이 적용됐죠. 특히 이제 우리 고객들 보면은 도마, 그 다음에 식생활용품 그런 쪽하고 이제 악기 쪽에서 최근에 들어 많이 찾습니다. 그 국악기나 피아노, 바이올린 등 그런 쪽에 이제 찾고 있고요. 몇 년 전에 이제 삼익 피아노하고 그 저희하고 콜라보해서 피아노 2대 칠해서 KCDF에서 주축을 해서 이제 코엑스 전시도 하고 했는데, 문체부 프로젝트를 하면서 우리나라 토종 온나무에서 채취한 것들, 그 다음에 중국, 베트남들을 일일이 전부 현지 방문해서 샘플을 채취해서 분석을 했습니다. 천연옻칠은 한중일 삼국에서 이제 참옻나무에서 채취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대만이나 베트남은 라콜이라고 옻나무 종류가 다릅니다. 그 다음에 버마, 미얀마에서는 이제 티시올이라는 것들인데, 그 과정에서 그동안 분석되어지지 않은 그런 어떤 분자 구조를 가진 물질도 처음으로 확인해냈고, 그래서 그것들을 기준으로 해서 우르실 종류에 따라서 품질 등급을 5단계로 나눴고, 우르실 함량에 따라 등급을 정하고요. 그 다음에 건조 속도에 따라 등급을 정하고, 그래서 옛날에는 맛을 본다든가 손으로 만져본다든가 또 냄새를 맡아본다든가 해서 품질 등급을 분석 사용해 왔는데, 이제 과학적인 방법으로 바로 쉽게 분석할 수 있는 그런 품질 등급 분석 방법을 개발을 해서 현재 사용 중에 있습니다.
지금 이 작업은 상온경화 옻칠 채색칠을 만드는 작업인데요. 또 요거는 대량 생산용으로 이제 지금 상온경화 옻칠 채색칠을 26가지 색을 개발해서 보통 유화용 하면은 아크릴 물감을 많이 사용하는데 요거는 순수한 옻칠 칼라 채색칠입니다. 요거를 가지고 도자기나 또 이런 목재 소재에 칠할 수 있는데 금속도 되고 도자기도 되고 어떤 것든 접착력이 좋아서 사용 가능하고요. 이 상온경화칠은 그 옻칠장에 넣을 필요 없이 실온에서 그냥 일반 도료처럼 건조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열경화 도료가 있는데, 열경화칠은 전통 옻칠에 있는 당단백질 제거해서 높은 열에도 견디고 변화가 없고, 왜 열경화칠을 개발했냐면 도자기나 금속 같은 경우는 가열해도 되기 때문에 이 열경화칠을 적용해서 가열하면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굉장히 높은 경도의 도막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산업화가 가능하다는 이야기죠. 이렇게 해서 한 20, 30분 놔두면 여기에 이제 용제가 날아가고 옻칠만 남죠.
생칠을 아세톤에 희석해서 그거를 여과를 하면은 아세톤 파우더라고 아세톤에 녹지 않는 물질이 있고 아세톤에 녹는 물질이 이 우루슐입니다. 그래서 이걸 여과해서 분리한 것인데, 이것이 아세톤과 우루슐이 이 안에 들어있는데 아세톤을 증발시켜서 순수한 우루슐을 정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무게를 측정해서 생칠 속에 있는 우루슈 함량을 무게 비를 결정하고, 그 다음에 아세톤 파우더 무게비를 결정하고, 나머지 생칠 속에 들어있는 물을 결정해서 정량적으로 우루슈 함량을 조사한 다음에 기기 분석을 통해서 우루슈의 종류를 파악하고, 우루슈의 종류에 따라서 1급이냐 2급이냐, 좋은 옻칠이냐 나쁜 옻칠이냐를 결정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천장에, 아스타일 천장에 현장 적용 실험을 하기 위해서 칠을 했는데, 보면 검은 부분은 대조군이고 칠한 부분은 샘플을 적용한 예입니다. 여기는 환경적으로 조건으로 여름에 누수가 생겨서 굉장히 곰팡이가 많이 피어오르는 곳인데 거기에 적용 실험한 예입니다. 문화재나 한옥 등 많은 목조 건축물들이 있는데 흰개미나 이래등 나방 등 병충해들이 많이 침범을 하고 있는데 옻칠로 방충을 하는 방법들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옻칠을 갖다 여기다 집어넣었잖아요. 여기서 희석제가 날라오고 나서 옻칠 퍼티로 막을 겁니다. 전부. 옻칠 퍼티도 이 나무 색깔하고 똑같이 만들어서 메꾸면 크게 표가 안 나면서 이 갈라진 부분이나 벌레 구멍들을 전부 메꿀 수가 있습니다. 미리 옻칠을 집어넣어서 충분히 흡수시킨 다음에 그 퍼티를 집어넣으면 흡수된 옻칠과 퍼티가 한 몸뚱이 돼서 같이 벌어져도 잘 빠져나오지 않습니다. 퍼티는 이 나무하고 열팽창 계수가 같게 목분하고 옻칠하고 호분하고 그다음에 황토분 해서 그 컬러를 나무 빛깔로 만든 겁니다. 이렇게 틈새가 많은 경우는 나무를 좀 켜서 틈새를 좀 메꾸고 퍼티 작업을 하면 더 수월하죠. 옛날에는 소나무를 3년, 7년 건조시켜서 한옥을 짓고 했는데, 요즘은 생나무로 그냥 짓는 경우가 허다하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심하게 갈라져요. 그리고 수입송을 쓰기 때문에. 그래서 이 갈라진 틈이 생기면은 이 벌레들이 들어가기 쉽고 또 보기도 흉하고 그래서 그 틈을 메꾸는, 칠하기 전에 그 메꾸는 작업을 해서 벌레들이 여기를 뚫고 들어갈 수 없게 이제 나무를 메꿔주는 거죠. 저희가 그 옻칠을 연구하기 시작한 지 2000년도부터 시작했으니까 한 22년째 연구를 하고 있는데, 목적하는 연구를 다 마치고 세상에 알리기 위해서 인터넷 강의를 시작했는데 현재 4기째 지금 진행되고 있고요. 전통 옻칠뿐만 아니라 개량 옻칠, 순수한 어떤 수성 옻칠 등 다양한 개발된 20여 가지 옻칠을 사용하는 방법들, 그 다음에 이론적인 베이스들을 현재 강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한 150여 명의 어떤 수료자들이 생겼고, 미래적으로 계속해서 옻칠을 다시 부활시키는 그런 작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말레이시아가 고무나무가 처음에는 자생했었겠지만 그것이 국가에서 관장을 해서 고무나무를 키워서 지금 전 세계에 라텍스를 공급하는 그런 국가가 됐듯이, 우리나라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옻칠과 황칠을 재배해서 이것들을 산업화하면 신한류를 일으킬 수 있는 명품 소재입니다.